오늘 본문의 줄거리는 이제 아람 군대에서 엘리사가 모든 첩보를 왕에게 제공하는 걸 알고 엘리사를 잡으러 왔는데, 지난주에는 이렇게 사환의 눈을 열어 두려움에 사환에게 산에 가득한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하는 엘리사의 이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엘리사가 이제 아람 사람들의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해달라는 강력한 기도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해서 엘리사가 내가 너희들이 찾는 곳으로 사람 있는 대로 이끌어가겠다고 그 아람 군대를 사마리아 성, 그러니까 적진의 가장 중간 가운데로 데리고 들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다시 기도해서 눈을 열어달라 했습니다. 아람 군대. 아람 군대가 눈이 열리다 보니까 이거 정말 자기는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딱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은 이 아람 군대를 다 죽여야겠다. 21장 21절에 아버지여 내가 치리까 다 죽이리까 죽이리까 했는데 이제 엘리사는 죽이지 말라. 오히려 잘 대접해서 돌려보내라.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이제 아람 군대가 은혜를 입었으니까 가서 이제 한동안은 이제 전쟁이 없었다는 이제 그 얘기가 오늘 본문의 요약이죠. 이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이제 눈을 뜨게도 했다, 어떻게도 했다 하는 이 엘리사의 이적은 정말 대단합니다. 예수님도 한 사람은 뜨게 했지만 이렇게 군대의 눈을 다 이렇게 어둡게 했다, 또 다 뜨게 했다, 이런 일은 안 하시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보면 정말 그 영이 충만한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가, 위대한가. 우리가 빌 게이츠 같은 그런 경제를 위해서 그런 사람도 필요하겠지만 우리나라에 지금 제일 필요한 사람은 우리 믿음의 각도에서 보면 기도 많이 하고 능력받고 영이 충만한 사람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오히려 이런 분들의 기도로 김정은의 눈을 감게 할 수도 있고 IS 전체의 눈을 다 장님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고, 대단한 우리가 세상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오늘도 우리가 신앙의 목표를 본문을 통해서 엘리사 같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정말 영이 충만해서 내 기도로 북한 군대에 다 눈을 멀게 해버리고 이런 역사를 나도 한번 이루고 싶다. 아멘. 이건 그냥 성경 얘기가 아니라 내가 엘리사가 되고자 하는 그런 열망과 꿈과 비전을 갖는 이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 뭐하러 옵니까? 우리가 또 사업 잘 되기 위해서 오는 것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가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세상의 악한 세력들을 괴멸하고 바른 나라를 세우고 사탄을 물리치고 악한 자들을 다 이렇게 섬멸하고 이러면 우리가 이런 꿈과 비전이 있어야 되겠고, 그렇게 그를 위해서 우리가 또 기도도 열심히 하고 또 묵상생활과 여러 가지 열심히 해서 목표가 뭐냐? 우리는 단순히 물질만이 쌓기 위해서 신앙생활 그렇게 하는 게 꿈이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엘리사와 같은 영의 사람이 돼서 나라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하는 능력의 일꾼 되겠다. 되고 싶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나도 한번 이렇게 군대의 눈을 닫기도 하고 열기도 하는, 이번 좀 우리가 사모하면 이런 역사가 이 시대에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 군대가 하는 일도 있고 다 나라를 위해서 애쓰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엘리사와 같은 영역이 있는 일꾼이 있으면 그 나라를 누가 넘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무서운 사람들이 요즘 많은데 정말 무서운 사람은 영이 충만한 사람이 제일 무섭다. 우리가 생각할 건 그 영이 충만한 사람이 진짜 최고의 인생이다. 교회의 목적이 뭐냐? 그런 사람을 키워내는데 교회의 목적과 존재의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몇만 명이 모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교회에서 엘리사와 같은 사람 한 사람이라도 세운다면 그게 진정한 그 축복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내가 그런 일꾼이 되게 하시고 내 자녀가 어리고 부족해도 정말 내 자녀에게 복을 주셔서 그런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신 대로 우리 열심히 기도하십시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첫 번째 생각한 것은 영의 사람이 무섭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런 영의 사람이 되어야겠다. 영이 충만해서 이런 역사도 이루고 내가 영이 충만해서 연약한 자의 영적인 눈도 열리게 하고 악한 자들의 눈을 닫게도 하는 정말 무서운 것은 영의 사람이다. 두 번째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엘리사의 이적의 초점이 이제 눈을 열고 닫는 것인데, 그 엘리사의 기도를 잠깐 생각하면 본문에는 이제 간단하게 나왔어요. 17절도 그렇고 18절에 특별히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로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원컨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이 표현을 보면 상당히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원어를 찾아보면서 이 부분이 상당히 아주 강하게 엘리사는 기도한 거예요. 왜냐하면 저 무리의 눈을 때려서 어둡게 하소서예요. 때려서라는 단어를 번역할 때 이제 한국 성경에는 빼버린 것 같습니다. 때린다는 말은 이제 죽인다는 말로도 번역이 돼 있고, 멸망케 한다는 말도도 번역이 돼 있고, 이제 여러 가지로 때리는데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정말 야구방맹이로 그냥 죽일 듯이 때리는 것 같은데 강하게 쳐서 깨뜨리고 때려달라는, 그러니까 엘리사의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소서, 저 무리의 눈을 때리소서, 그냥 강하게 눈을 때리서 어둡게 하소서 하는 상당히 공격적인 기도를 했다는 게 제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좀 더 공격적이어야겠다. 정말 이 밤에 나라를 위해서, 북한을 위해서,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의 속에 있는 지금 세상의 영 얼마나 눌리고 쓸데없는 것에 비교하고 열등감과 우월감과 우리 자녀들의 마음이 정말 얼마나 지금 힘들고 어렵습니까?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있는 세상의 영을 다 때려서 내쫓아 주시옵소서. 예? 정말 이 밤의 주제는 때리는 거죠. 때려서 다 내쫓아달라는 엘리사의 이 기도, 우리가 보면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눈을 때려갖고 그냥 하나님의 완퍼치를 먹이는데 그 눈이 성하겠어요? 눈을 그냥 어둡게 해달라. 그래서 우리 기도가 좀 더 공격적이어야겠다. 좀 더 우리들이 하나님의 강력한 개입과 간섭을 요청하는, 간구하는, 자녀를 위하든 가정을 위하든 남편을 위하든 아내를 위하든 교회를 위하든 나라를 위하든, 정말 악한 세력들은 이 밤에도 북한의 악한 세력들의 눈을 때리든 마음을 하나님 때리셔갖고 다 그냥 꼬꾸러지게 하시고, 아무쪼록 이 밤에 강력한 공격적인 기도를 해서 그 역사가 하나님께서부터 나타나게 하는 이 밤 되시기 바랍니다. 이런 강하게 기도합시다. 공격적으로 시시하게 그냥 잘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지 말고, 정말 잘 되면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서 우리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지난번 17절에서는 눈이 열리는 축복이었어요. 그죠? 이 상황이 정말 두려움 가운데 해결할 수 없는데 엘리사의 기도로 눈이 열리니까 아람 군대보다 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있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눈이 열리는 그 축복이죠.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의 18절로 내려와서 이 사람들이 눈이 어두워졌는데 아람 군대가 엘리사의 기도로 눈이 어두워진 것도 축복이라는 걸 생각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왜 눈이 어두워진 게 축복이냐? 눈이 어두워지니까 갈 바를 모르는 거죠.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엘리사의 말대로 따라와서 사마리아 성으로 갔어요. 그래서 왕은 죽이려고 했지만 그래도 엘리사가 말려서 오히려 잘 먹고 돌아가게 됨으로써 은덕을 입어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오는 일을 당분간 멈추게 되죠. 근데 만약 이 사람들의 눈이 열려 있었으면 계속 엘리사를 잡으러 올라왔었으면 그 불말과 불병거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다 몰살당했겠죠. 눈이 열렸으면. 그런데 눈이 오히려 닫혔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갖고 엘리사 말대로 따라갔기 때문에 다 잘 먹고 살아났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본문을 보면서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 이 사람들이 정말 눈이 닫혀갖고 복을 받았구나. 하나님이 눈을 때리셔갖고 눈을 어둡게 했더니 이 사람들이 살아났구나. 왜냐하면 그러지 않았으면 엘리사 잡으러 올라오는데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겠습니까? 다 그냥 하늘에서 불덩어리가 내려오던 다 죽었겠죠. 이 아람 군대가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오히려 살아날 수도 있었고, 이것은 양국 관계, 화평의 관계로도 이어졌고, 또 어쨌든 이들은 이제 목숨을 보존하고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눈을 때려서 눈을 감게 되는 것이 이게 정말 대단한 축복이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삼손이죠. 삼손이 눈이 보일 때는 자꾸 여자만 보이는 거예요. 이쁜 여자들만 보여갖고 도대체 이 주의 일을 대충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도 은혜와 긍휼을 베푸셔서 능력을 주셔서 이게 일도 하시지만 그저 삼손의 눈에는 여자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블레셋의 눈이 뽑혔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거죠. 너 혼 좀 나봐라. 그래서 삼손이 눈이 이제 뽑혀버리고 눈을 때리친 거죠. 그래서 감겨져 이제 없어진 거죠. 이제 본문 어두워지고 볼 수 없게 됐죠. 그래서 볼 수 없게 되니까 자기를 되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시면 제가 정말 나라를 위해서 한번 일을 하고 싶습니다 했더니 살아서 눈을 떴을 때 죽인 자보다 눈이 감긴 다음에 죽인 자가 더 적습니까? 많습니까?
그러면 눈을 뜬 게 축복입니까? 안 보이는 게 축복입니까? 오늘 그걸 깨닫고 가야 돼요. 눈이 안 보이는 게 축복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눈을 참 보는, 오늘 현대인들이 이게 뭐 눈에 저는 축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볼 게 너무 많아요. 볼 게 너무 뭐 TV에도 도대체 채널도 그냥 너무나 많고, 그냥 마트에 가도 그냥 볼 게 너무나 많고. 저는 백화점 가보지 너무 오래돼갖고 백화점 가면 더 좋은 게 많이 있겠죠. 명품도 많이 있고 뭐 별의별 게, 예. 뭐 볼 게 너무 많은 현대인이 이게 눈이 결국은 이게 축복이냐 저주냐. 너무 볼 게 많고 물건도 많고 그냥 자동차도 디자인으로 그냥 승부한다는 건 눈은 문제거든요. 눈 아니에요. 그죠? 눈이 보기에 좋아 보이면 잘 팔지, 뭐 물건도 디자인이고 이 현대 문화의 핵심이 눈에 가 있는 거예요. 물론 눈 때문에 마음이 움직이지만. 그러니까 현대 문화 속에서 이제 사탄이 제일 강하게 역사하는 부분이 또 눈이에요. 눈. 삼손처럼. 예, 사탄이 제일 많이 우리 속에 들어오는 통로가 눈이기도 해요. 눈. 딱 보면 남자들은 뭐야, 포르노 음란물에 도대체 관여되지 않은 남자가 세상에 있는가 없는가? 있다 없다? 없다. <laughs> 남자들은 도대체 이 눈이 이게 축복이냐 저주냐. 눈 때문에 정말 골치 아픈 거예요. 자꾸 인터넷을 뭐 스마트폰에도 뭐 좀 모르지만 하여간 스마트폰도 쉽게 아이들이 다 들어갈 수 있게 했대잖아요. 그냥 이 눈이 보이기 때문에 이 시대가 죄가 관영하고 그냥 인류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냥 거기 이 밤에 우리가 눈을 하나님이 때려주셔서 안 보이는 축복을 받으면 안 되겠지만 <laughs> 눈이 문제라는 거죠. 눈이 이 시대에. 그래서 오늘 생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여 내 눈을 때리소서. 그러니까 내 눈이 안 보이게 하소서가 아니라 내 눈이 자주 감기게 하옵소서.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죠. 예? 눈이 자주 감기는 게 축복이라는 거죠. 그건 뭐예요? 기도하라는 거죠. 예? 도대체 내 눈이 TV에서 떠나질 않냐고 그냥 이것저것 보는 거에 눈을 하나님 내 눈을 때리소서, 내 눈이 아파서라도 눈을 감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눈이 감겨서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생각할 게 많습니다. 별의별 생각해야 될 게 현대인은 생각을 멈출 수가 없거든요. 눈을 감아도 또 물론 생각을 하죠. 그래도 눈이 감기면 좀 생각을 좀 정리할 수도 있죠.
눈이 감기면 아무래도 좀 묵상이 더 깊어지죠. 물론 눈 뜨고 마음으로 이제 하는 게 묵상이 마음으로 하는 것이겠지만 눈을 감으면 아무래도 주님, 주님, 십자가가 무슨 의미입니까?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고 싶습니다. 이렇게 눈을 감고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세상 사람들을 떠나서 오늘 우리들이 받아야 될 축복 본문을 통해서 적용을 하면 하나님께서 자주 눈을 때려주셔서 자꾸 감게 하소서. 감는 목적은 누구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 생각하는 거예요. 감고 하나님 이거 도와주셔야 되고 저거 도와주셔야 되고 이러면서 이거 감는 목적이 또 없어지는 거죠. 그런 그 요구 리스트 하라는 그 위해서 눈을 감는 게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다 눈을 감아버리고 나를 향해서도 감아버리고 자식을 향해서도 남편을 향해서도 세상 모두 다 끊어버리고 눈을 감은 채 주님의 영광, 주님의 아름다움, 주님의 위대하심, 주님의 사랑, 주님의 크신 그 창조주의 권능, 오늘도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런 것들을 자꾸 묵상할 수 있도록 하나님 바쁜 중에서도 좀 시간을 내가 내서 그런 하나님을 좀 더 생각하고 십자가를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자주 내 눈을 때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이 안 돼요. 그러면 눈 뜨고 사세요. 그냥 잠도 자지 말고 그냥 그 눈만 뜨고 세상 보고 TV 보고 그냥 현대인의 비극이 거기 있는 거예요. 눈을 너무 많이 뜨고 있는 거죠. 밤에도 그냥 불을 다 밝히면서 눈 안 감으려고 몸부림쳐갖고 별의별 거 다 만들었지만 인류가 행복하냐고요. 예? 오히려 원시민 속에 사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죠. 거기는 불도 없고 아직도 지구 안에는 이렇게 문명의 혜택을 못 받는, 얼마 전에도 제가 그 세계 테마기행에서 사하라 사막에 사는 그 이제 그 조상 때부터 사는 분들인데 얼마나 척박하겠어요. 네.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 모래바람 속에 그냥 뭐 가진 문명 기구도 별거 없는데, 아니면 너무 어떻게 보면 부끄럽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저렇게 척박한 곳에서 밤에 그 무수한 쏟아지는 별을 보고 뭐 먹을 것도 시원치 않고 뭐 그런데 그 정말 전기가 없으니까 밤에 뭐예요? 어두워지면 눈 감고 자야 되잖아요. 예. 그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고 24시간 그냥 불을 밝히며 사는 이 도시의 이런 문화, 문명 속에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잠 못 이루고 괴롭고 스트레스로 그냥 사는.
눈을 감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아이들을 그냥 공부를 그냥 오죽하면 그게 학교 가서 졸겠어요. 그냥 밤에 그냥 2시, 3시까지 붙잡고 그냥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고. 지금 인류의 문제는 이게 눈을 못 감게 하는 문명에 우리가 걸려들었다는 거예요. 어디 말씀드리면 우리 애도 퇴근 시간이 11시인데 그런 그게 인간이 정말 정말 저는 아주 구렁텅이에 빠진 거죠. 그게 무슨 뭐 대단한 것이냐. 예? 눈을 그냥 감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감을 수가. 오늘 누가 행복한 삶을 삽니까? 눈 감고 기도하고 눈 감고 묵상하는 사람. 예, 가진 것 많지 않지만 이런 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깊이 만나고 진정한 인생다운 인생을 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감옥, 로마 감옥에서 뭘 볼 게 있겠어요? 그 시커먼 거죠. 어두운 데서 볼 거 하나도 없죠. 저는 거기서 정말 예수님의 영광을 더 깊이 볼 수가 있었고 그 바울 주옥 같은 바울 서신을 쓸 수 있었던 거죠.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시꺼먼, 예? 그 감옥에 횃불은 있었겠지만 뭐 횃불을 많이 밝혔겠어요. 그 죄수들 위해서. 안 보이는 속에 오히려 찬송가 많이 쓴 그 크로스비인가 이 사람 그 찬송가를 1500개인가 뭐 발간했죠. 우리 찬송가 여러 개. 그 사람은 나중에 숨을 거둘 때 정말 자기가 제일 받은 축복은 눈 감고 살았던 게 제일 축복이라. 눈을 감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정말 마음의 천국이 임하고 찬송을 만들어내지 않을 수 없는, 저 엊그젠가도 버클리대 그 우리나라 사람인데 못 보이는 음대 교수가 계시다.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미국 가서 공부해갖고 힘들게 그걸 이제 해서 지금 하시는데 그분이 내가 원치 아니하는 것, 눈 뜨지 않는 것, 나 이 축복을 눈 안 보이는 이 축복을 나는 놓치고 싶지 않다. 이해가 되죠? 그죠? 근데 그 안 보이는 분들은 헬렌 켈러나 처럼 정말 안 보이기 때문에 너무 영의 영적인 세상에 눈이 띄인 거죠. 바디매오도 그 당시 예수님을 줄줄 따라다니면서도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지만 그는 눈이 안 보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많이 생각할 수 있었고 예수님의 실체를 알고 그렇게 외치면서 결국 예수님의 이적을 체험하게 되잖아요.
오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겠지만 이 밤에 하나님 제 눈을 좀 자주 때려주셔서 좀 눈 감고 하나님 생각도 많이 하고 십자가 생각도 많이 하고 은혜스러운 하늘의 영광의 세계를 더 많이 그리워하고 계시록의 3장 4장 5장 24 장로들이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 그 면류관을 던지고 뭐 그런 걸 묵상하며 이런저런 예수님의 복음서의 모습을 다 상상하고 하는 이런 은혜의 믿음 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예. 정말 이거 안 보이는 축복, 눈을 자꾸 감는 축복을 받아야죠. 눈 뜨면 보이는 게 자식 보면 자식은 그냥 뭐 걱정 덩어리고 남편은 뭐 걱정 덩어리 아닌가요? 남편은 무슨 아니면 저지간 나도 그렇죠. 내가 나를 봐도 그렇게 뭐 이렇게 시원한 거 별로 없거든. 예. 나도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나도 보면 안 돼요. 그죠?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봐도 실망하고 낙심하게 돼 있어요. 사람은, 인간은 그렇게 돼 있어요. 세상을 봐도 나 뭐 요즘은 뭐 우리나라가 더 어려워진다고 하니까 뭐 여기를 봐도 여기를 뉴스를 볼 수도 없고 뭐 저도 보기도 싫고 그냥 그러면서도 보긴 하지만 어쨌든 하여간 뭐 봐서 전혀 나에게 기쁨이 되는 소식은 별로 없고 미국 프로야구에 가서 홈런 치는 한국 야구 선수들 보면 조금 <laughs> 약간 기쁨이 있지만 뭐 그것도 뭐 그건 그거고 이런 우리가 주님 안 보면 이게 신날 것도 없고 기쁠 것도 없고 힘이 날 것도 없고 세상은 다 그런 거예요. 다 세상은 지옥 같은 그런 세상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눈을 감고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예수님을 보고 능력을 보고 그러다가 정말 예수님과 귀한 교제가 나누어지다 보면 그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꾸 그죠? 아담과 하와도 일찍 눈이 좀 멀었으면 될 텐데 선악과 자꾸 보다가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냥 뭐 눈이 멀면 안 되겠지만 자주 그 복을 못 받은 거죠. 그 쓸데없는 것을 오래 보는 복, 그거죠. 그걸 단절하는 복을 받았어야 되는데 그 복을 보죠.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면서 사자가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저는 안 보였다고 생각해요. 그 복을 받은 거죠. 하나님이 눈을 때려갖고 사자를 안 보이게 한 거죠. 물론 사자가 물지 않게도 한 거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안 봐야 될 게 너무 많은데 그냥 다 보니까 속상한 거거든요. 여러분 집에 돌아가서 여러분의 남편이 안 보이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속 편할 거예요. 뭐 와서 안 그래? 보면 행복하면 보세요. 그러나 집에 있는 자식도 그래요. 자식도 정말 안 볼 때가 제일 행복해요. 저는 얼마나 그냥 안 보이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가 모르겠어요. 한 놈도 나머지도 그래 빨리 다 이왕이면 저 멀리 시베리아 어디 가갖고 다 스마트폰도 안 되는 데 가갖고 그냥 예, 자식도 다 안 보고 사는 게 행복이고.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부인은 옆에 있어야겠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밤에 어디를 때려주소서 하나님이요? 누구는? 남편 눈 아내 눈이 아니라 내 눈을 때려달래요. 그죠? 내 눈을 때려주셔서 쓸데없는 건 안 보게 하시고 눈을 감고 자꾸 하나님의 영광을 묵상하게 하시고. 하나님 어떻게 창조하셨을까? 예? 그런 거 좀 묵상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으실까? 예. 하나님 나의 단점, 아내의 단점, 남편의 단점, 자식의 단점에 눈이 멀게 하여 주옵소서. 그죠? 보기만 하면 예? 그런 우리가 그런 거 보는 게 더 익숙하거든요, 인간이. 그 부분은 내가 내 자식 보면서 속상할 때는 내 눈을 때려주셔갖고 그런 걸 멈추게 하시고. 여러분 또 내 문제도 그래요. 다 내 문제가 있어요. 또 내 문제를 너무 많이 보는 게 우리 인생의 문제. 내 문제도 너무 많이 보지 않도록 내가 내 문제 보려고 하면 눈을 때려주소서. 내 문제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그죠? 하나님을 보다 보면 길이 열리는 건데 자꾸 내 문제만 보다 보니 길도 안 열리고 답답하고 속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죠? 하나님 하루에도 그냥 수시로 때려주셔서 눈을 감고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을 많이 감는 만큼 하나님이 많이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눈을 안 감고 기도가 약해지니까 다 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체험도 없고 하나님의 축복도 없는 거죠. 눈을 감는 만큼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는 줄로 믿습니다. 눈을 감고 깊이 생각하다 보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는 거죠. 눈을 감고 세상이 잘 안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세상 뭐 그거 물론 그 눈에 뭐 그 좋은 뭐 이렇게 재밌는 것도 있지만 그런 걸 안 볼 수 있도록 TV에도 프로그램을 가려보게 하여 주옵소서. 필요한 거 보지 않도록 때려주시고. 여러분, 예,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물론 보고 살아야죠. 눈을 뜨고 <laughs> 살아야 되겠지만, 예, 그러나 눈을 그럼에도 자주 감는 게 귀한 축복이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내 눈을 좀 수시로 때려주셔서 묵상하게 하소서. 묵상, 깊이 묵상. 내 문제 묵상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영광을 묵상하는, 예? 이 사람들 눈이 감겨져서 살았잖아요, 결국은. 그러니까 눈이 감겨지니까 자기가 갈 수 없고 누가 이끄는 대로 갔잖아요. 우리가 눈을 감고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귀한 영광도 보게 하시고 이것저것 보게 하시면서 우리를 복되게 하죠. 이 밤에 핵심적인 기도. 내 눈을 더 자주 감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찬양도 그래요. 찬양도 이렇게 눈을 감고 찬송가 가사를 생각하면서 불러야 그 깊이 은혜가 있거든요. 찬송가는 정말 뭐 복음성가도 그렇지만 너무 단어 하나하나가 주옥 같은, 네? 정말 단어 하나하나가 우리 영혼을 때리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우면 좋은데 외우지 않더라도 그 찬송가 가사를 이렇게 눈을 감고 묵상도 하고 부르기도 하세요. 그 가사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래서 그 찬송가 하나를 부르면서도 우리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지 모르고 그 가사를 깊이 음미하면서 묵상하면서 아무쪼록 하나님의 눈을 자주 때리셔서 안 보이게 하셔서 기도 묵상도 많이 하고 하나님의 영광도 많이 체험해서 진짜 믿음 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